안녕하세요. 여러분은 무엇의 존재, 어떠한 현상을 가장 확실한 것으로 믿으시나요? 여러분은 눈으로 보이는 것, 감각들로 느껴지는 것을 확실한 존재로 느끼시나요? 여러분은 감각기관을 철저히 신뢰하시나요? 설령 감각으로 느껴지는 것이 일시적으로 확실히 존재한다고 생각되어도 그것은 얼마 동안이나 그대로 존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것이어야 믿을 수 있는 것이지, 무형이면서 옳게 존재하는 논리는 결코 실제로 존재한다고 볼 수 없다고 말하실까요? 오늘의 주제는 물리적인 현상만 실질로 받아들이고 물리적 증거만을 믿는 그러한 현상이 잘못되어 있음을 밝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먼저 이 영상물은 결코 시각장애 분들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고 차라리 그분들의 입장을 높이고자 하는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럽과 미국을 중심으로 유신론과 무신론, 유심론과 유물론 사이의 역사적인 논쟁들이 활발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논쟁들에서 유신론과 유심론자들은 정신이니 마음이니 도덕이니 수학이니 철학이니 예술이니 이치니 진리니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존재를 어렴풋이 느끼면서, 하지만 막연히 이를 이들로 미루어 신의 존재를 말하고 있고, 무신론자나 유물론자들은 눈에 보이는 것 위주의 유형의 물리적인 것만 믿고 물리적 증거만을 들이대며 차라리 더욱 확실히 존재하는 이러한 무형적인 것들과 신의 존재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혹시 당신은 어느 편이신가요? 이 토론들에서 전자들은 유신론, 유심론자들, 전자들은 무형의 존재들을 존재하는 것으로 확실히 증명해 보이지 못하고, 또한 후자들은 유물론자, 무신론자들은 모든 무형적인 것들을 물리적인 증거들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보면서 물질을 규명하면 무형적인 모든 것들에 대한 이해가 가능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논쟁은 접점을 찾지 못하고 결론에 이르지 못한 채 계속하여 평행선만 달립니다. 나는 참 진리를 하는 사람으로서 물리세계와 물리적 존재들은 유한하고 불완전하고 계속 변하고 임시적인 것들이어서 있다가 없다가 하며 항구적인 것이 아니고 따라서 진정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무형이면서 태초부터 옳게 있었고 언제 어디에나 물리적 시공간을 초월하여 항상 있고 앞으로도 영구히 옳게 존재할 이치만을 진짜 존재하는 것으로 인정합니다. 그래서 나는 물리세계만을 인정하고 물리적 증거만을 찾는 사람을 눈은 뜨고 있지만 진짜로 확실하고 영구히 옳게 존재하는 이치를 보지 못하는 사람, 피상만 보는 사람, 물리세계의 속임과 혼란에 놀아나는 사람, 물리세계에 갇힌 사람, 눈 뜬 장님이라고 부릅니다. 나는 그들이 눈으로 보이는 것, 여기에 소리나 냄새나 촉감이나 맛 등으로 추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 이러한 것들을 가장 확실하게 존재하는 것이면서 그들이 전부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것들은 연기나 구름이나 안개나 신기루나 무지개나 오로라처럼 눈을 유혹, 현혹하는 매우 일시적인 것들이고 진짜로 확실하고 영구히 존재하는 것은 무형적으로 항상 옳게 있는 이치와 진리임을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물리세계나 물리적 존재들은 계속하여 변하기에 어느 때도 같다고 할 수 없고 있다가 없다가 임시적으로 존재하기에 진정으로 존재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눈으로 보여서 확실히 존재하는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볼 때마다 다르게 변해 있고 어느 때는 없어져 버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것들은 매우 일시적이면서 피상적입니다. 가까이 있지만 작아서 못 보고, 멀리 있는 것은 멀어서 못 보고, 가까이 있다 해도 가려서 못 보고, 빛을 내지 않아서 못 봅니다. 오감 자체로 느낄 수 있는 것은 매우 순간적이면서도 너무도 제한적이고 많은 오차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니, 오감의 문제가 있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대상 자체가 끊임없이 변하고 매우 일시적으로만 존재합니다. 그리고 오감으로 인식되는 것들은 결국 최종적으로 사고 판단에 의해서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이치와 진리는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사고에 의하여, 생각에 의하여 언제 어디에서나 항상 옳게 인정됩니다. 어떠한 이치나 진리를 사고로 인식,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사람의 문제이지 결코 그들이 변하거나 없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어려운 문제를 풀고 보다 근본적인 이유를 찾아내려 할수록 눈을 감고 깊은 생각에 젖고 명상을 해야 하지 않나요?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것은 다만 순간적인 상황이며 그 후 계속하여 대상이 어떻게 변해 있는가 하는 걸 고려해야 합니다. 이치는 한번 옳게 확인되면 언제나 모든 곳에서 옳은 것으로 확인이 되며 물질의 존재와 변화를 통해서 다양한 경우들로 실현되어서 증명이 됩니다. 모든 물리적 존재와 현상들은 물질을 이용한 이치들의 특별한 실현들에 해당합니다. 실현은 무수히 많은 이치 중에서 임시로 존재하는 물질을 통해서 일부가 일시적으로 실현되는 경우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물리적 실현에는 이치가 내부의 물리 법칙과 진리로서 숨어 있게 됩니다. 물론 아무렇게나 상상하고 공상하는 비논리적인 것과 항상 옳게 존재하는 이치와 진리는 확실히 구분되어야 하겠죠.
예로서 2 더하기 3이 5가 되는 것과 같은 수학적 논리나 유한한 것은 불완전한 것이며 불완전한 것은 항상 변한다 는 것과 같은 철학적 논리는 결코 변하지 않으면서 자연에 의해서나 인간에 의해서 부지기수 경우들로 임시로 실현됩니다. 앞의 경우 실현 후 예는 돈, 사람, 물건 등의 수에서나 시간, 거리, 물 등 어떠한 물리적 양에서나 특별한 경우들로 실현되는 경우들이고, 후자의 경우 다시 말해서 유한한 것은 불완전한 것이며 불완전한 것은 항상 변한다는 그러한 철학적 논리는 수많은 물리적 존재와 그것들의 끊임없는 변화들에 의해서 확인이 됩니다. 물리적 변화란 이치 중 이것이 실현되었다가 저것이 실현되었다가 하며 실현되는 이치가 대체되어가는 경우들에 해당합니다. 나는 이미 유니소피 9회 나는 어떤 물리적 증거보다도 무형의 이치와 진리를 더욱 확실한 존재로 인정한다 해서 어떤 물리적 존재보다 무형의 이치와 진리가 더욱 확실하게 존재함을 설명했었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참고로 영문 유니소피 6 What is the truth and how is it different from the fact and the reality? 진리는 무엇이고 사실과 진실과 어떻게 다른가? 와 유니소피 8 Physical evidence alone cannot prove the absence of the true God. Intangible truth is more certain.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만 번역해보면 물리적 증거만으로는 진짜 신의 부재를 증명할 수 없다. 무형의 진리가 더 확실하다. 이를 참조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물리적 증거만을 찾으며 물리세계만을 믿고 사는 사람들은 매우 일시적으로 살면서 주관적이고 상대적인 세계에서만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삶은 결코 안정될 수도 객관적일 수도 영구적일 수도 없습니다. 이치와 진리를 확실히 이해하고 믿는 사람은 자신이 언제 어디에나 있으면서 항상 옳고 변하지 않는 이치와 진리들로 채워져 있기에 유한하고 계속 변하고 임시적이고 주관적이고 상대적인 물리세계를 초월하여서 결코 흔들리지 않고 항상 객관적이면서 평화로운 상태에서 영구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유럽과 미국에서 활발히 진행되면서도 평행선만 달리고 있는 논쟁들이 쉽게 바른 결론에 도달하는 길은 내가 제시하는 통합철학 유니소피를 속히 바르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들은 내가 제시하는 유니소피를 속히 이해함으로써 계속되는 쓸모없는 논쟁을 빨리 끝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인류는 눈으로 보이고 감각으로 느끼는 물질 위주 피상의 삶에서 벗어나 그들의 깊이 내재하는 자연 법칙과 이치와 진리를 보며 안정된 삶을 살아갔으면 합니다. 그래서 나의 유니소피는 이 우주상의 유무형의 모든 것을 하나로 모순이 없이 통합하면서 인류를 영구히 평온하게 살 수 있게 하는 일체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성찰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